철문이야?
네, 철문이 이거 철이에요, 철.
아, 철이야? 아예 잠겨있나?
아, 네, 그냥 안 열려요, 걸려서.
아, 진짜?
네. 그래서 손잡이 없어서 당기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한번 보자. 한번 시청자들한테 보여줘야 돼. 만약 여기 안 열리면은 딴 데로 이동해야 돼요.
어? 야, 아까 안 열렸는데? 아, 진짜로.
음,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데?
아, 너무
근데 이게 누군가 뜯은 자국 아니에요, 혹시로?
그 불나서 뜨는 거 아이가? 안 열리지, 그거는.
아, 잠깐 끼고 올까?
아, 그니까.
우와. 야, 이거.
이런 거 만지면 안 된다. 알았지?
네.
발로 밟아도 돼요?
안 된다.
어, 심장 아픈 거예요?
응. 여기가,
와, 창문 다 깨졌네.
그니까. 여기 화장실 같다, 내가 보기에. 우리 맞춰볼까? 화장실 어디게? 화장실 여긴가?
화장실? 저 여기요.
참 왠지 저길 것 같은데, 화장실.
여기? 여기?
저는 저기요.
그치, 내가 보기에 화장실 여기일 것 같아. 왜냐면 주방이 저기이기 때문에.
예, 물이 이렇게 하면 편해요.
음.
계속.
자, 여러분들 화장실 어딘지 맞춰봅시다, 우리. 아, 이거 흉가점인데, 이거 예능으로 가고.
이거 시청자분들이 랜턴 하나 장만해야겠다면서 후레쉬가 너무 안 보인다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랜턴 하나 사게 조금 이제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 오케이. 지금 저희가 후레쉬랑 휴대폰 후레쉬랑 다 동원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정도인 거예요. 여기 화장실? 안방은 어디게?
아마 왼쪽 아닐까요? 왼쪽에.
크기상 이건가?
어, 내가 보기에 크기는 이거다.
왼쪽?
아니, 오른쪽.
오른쪽? 근데 안방이 주로 오른쪽에 있나?
아, 근데 보통 사...
누구 있는지 잘 천천히 열, 문 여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정도면 조금. 여기가 안방 같은데?
아, 이 문이랑 옆에 문이랑 연결돼 있네.
아, 연결되어 있나?
응.
아, 발 조심.
유리예요, 유리.
응.
왠지 세상이네.
천장 다 까졌네, 완전.
오래돼서.
음. 어.
이건 뭐야?
그거 그 옛날에 뭐 집에서 뭐,
아, 집에 있는 그냥 장식물 같은 거.
음. 와, 천장이 다 까졌어요. 여러분들.
이야.
아, 근데 이
난 저 의자가 너무 무섭다.
진짜 딱 오래된 의자네요.
저기 혼자 움직이면 대박이겠다. 그치?
예.
흔들 의자여서. 이렇게 잘 보여. 여러분, 구십팔 년도예요.
그러면은 몇 년 전이야? 이십 년 전이네?
이십 년 전 달력이네요?
지금 구십팔 년생이 스무 살이지.
네.
세 살, 스물한 살일걸요?
자, 그럼 위층 더 올라가서는 안에 발 디디지 않았으면 하네요. 천장 보니까 무너질 것 같은. 조금 일리가 있네. 이십 년 전.
이십 년 전이면 지금 이게 내가
아, 이십 년 전이네요.
우리 태어나고 세 살, 삼 년 지났.
와. 우리 태어나고 사, 삼, 삼, 사 년 지났어요. 파리채도 있어요.
근데 이게 좀 신기하다.
이십 년 동안 걸려있었네요.
아니, 벽은 이렇게 다 무너지고 바닥은 다 갈라져 있는데
아, 근데 이십 년 동안 이렇게 걸렸다는 게 아니야? 봐봐, 이십 년 전에 달력을 천구백구십팔 년 오월 달이야. 응? 근데 이 파리채랑
부채는 다 걸려있잖아요.
그래, 부채. 저기 안 떨어졌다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 바람에?
예. 이렇게 다, 창문 다 열려있는데.
창문 다 열려있는데 이렇게? 그리고 다, 다 부셔졌는데 왜 이거는 왜 걸려있고 이것도 왜 걸려있냐고. 보자.
여기 신발이 많아요.
신발 너무 많은데? 인형도 있어요.
인형도 있나? 어디? 잠깐만 조심해봐. 어, 조심해야 돼. 신발이 너무 많다. 야, 근데 다 여자 신발이냐 왜? 갈 때마다?
그러니까 구두가 억수로 많네요.
아까도 다 여자 신발밖에 없었잖아.
아, 근데 여기도 이상한 게 벽이 너무 깨끗해요. 저쪽 안쪽 방도 그렇고.
와, 이 포도 장식, 녹슨 거.
발 조심해.
맞아, 파상풍 걸리는 거.
아, 여긴 다 불타왔네, 안에가.
와, 여기 진짜 심해.
네, 듣보자 집 박진이 반갑습니다. 이 집이 불탄 거네. 그쵸? 아니다.
물이 끝에 맺혀 있는데?
보자. 이거 그 철.
아, 그런가?
철인데 물이 떨어지는데.
통 쳐볼까요?
야, 저거 봐. 아예 터치하지 마라. 저거 봐라.
아, 저기 막 많이 나 있네요.
와.
이거 맞네요, 근데 이것도.
어.
뭐고, 와.
불,
어, 여기 책이 엄청 많아요.
불탄 집이 여기네. 잘 골라서 들어왔냐, 어떻게 이렇게? 자, 이게 처음에 입구 보시면 다 탄 거 보이시죠? 네. 아, 이렇게 탔어요. 타가지고, 아, 이게 다, 이게 다, 다 녹아내렸어요. 저 뭐고?
와, 저기도 아직 물 떨어지네.
그니까.
어제 비 와서 그런가.
이게 피 아니에요? 올라가 볼까?
올라갈게요.
문 닫고 온다. 와, 다 뚫려있네.
와, 문 닫혔대.
어, 뭐야?
어, 뭐고? 혼자 열렸나?
바닥 열렸어요.
다단 열렸나?
야, 그 철문.
진짜로?
어, 뭐야?
어, 뭐고? 혼자 열렸나?
바닥 열렸어요.
다단 열렸나?
야, 그 철문.
진짜로? 여러분들,
어, 개 무섭다. 혼자 열리고.
방금 문 닫았는데 혼자 저절로 열렸어요. 일단 올라가자.
와, 이, 잠깐.
보자.
여기 신발이 많아요.
신발 너무 많은데? 인형도 있어요.
인형도 있나? 어디? 잠깐만, 조심해봐. 어, 조심해. 신발이 너무 많대. 야, 근데 다 여자 신발이냐, 왜? 갈 때마다.
그러니까 구두가 억수로 많네요.
아까도 다 여자 신발 없었잖아.
아, 근데 여기도 이상한 게 벽이 너무 깨끗해요. 저쪽 안쪽 방도 그렇고.
와, 이 포도 장식. 녹슨 거.
우리 집 제사길.
와, 저 위에는 뭐예요?
이런 거 다 열어볼까요?
상관없다, 근데. 뒤로 좀 가. 보자.
음, 음.
음, 참.
별거 없네.
통장. 통장이 두 개나 있네?
통장 신경하지 마세요. 이름은,
저기, 주, 주민등록번호가 십칠?
잠깐만. 주민번호가 십칠이면은 뭐예요, 여러분들?
내가 십칠인데.
아니, 주민번호가 십칠이라고.
아니, 십칠이라고 앞에.
십칠?
어.
그 생년월일이?
십칠은 몇 살이에요?
그래.
생년월일이 십칠 년, 십칠 년은 몇 살이에요?
지금이
이, 이, 지금 십팔 년이잖아.
백, 백 년 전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통장에 있는 주민번호를 봤는데 십칠, 십칠 년도생이에요. 와. 이건 개인정보상 보여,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백두 살. 근데 원래 통장에 주민번호까지 있냐?
그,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이거 뭔데?
이건 개설일자가 이천일 년, 십칠 년 전.
아, 이천일 년에도 십칠 년 전이가.
이거는 이제 그 형순 이제 어, 아내분 거.
뭐, 뭐 아내분. 근데 이거밖에 없어요, 만 원.
이거 하다가 급하게 나가면서 못한 거야, 이거.
음.
여기 술병 같은 게 있네.
근데 한빛은행이란 게 없어졌잖아.
한빛은행 처음 들어보는데?
이게 지금 우리은행으로 바뀌었다가 지금 또, 또 뭐로 바뀌지 않았나?
우리 은행은 그대로 있다.
아, 뭐지? 우리은행이네. 근데 이게 뭐야?
지퍼백 안에 뭐 들어가 있네. 피 같은 거 있다. 피 같은 거는 아마 이거 보셨어요?
어, 빚 같은 거는 조금 이제 그건 저 여기 그림이 있네. 뭐가 있네. 수영복 같은 거네. 수영복. 응.
어, 우리 어렸을 때 탑블레이드 하던 거 있다.
어? 리올. 그거 이거 줄 해가지고 쫙 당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네.
옆, 옆에 한번 열어봐.
야,
공부 열심히 하셨네.
부산 동서.
부산 동성고등학교.
고등학교.
아, 근데 이게 진짜, 진짜 급하게 나갔나봐.
와, 근데
음.
졸업 사진 같은 것도 냅두고 나간 거면은
음.
네. 그대로 있잖아요.
전토 아니야?
어디? 어, 전투하네? 야, 이거 군인, 군복 아이가 저거, 이거.
어, 그러네? 어, 대박이네.
야, 머리 조심해라, 니.
네. 와, 이거는 뭐, 다 떨어져 있네. 위에도 나무로 돼 있네. 그러네.
야, 군화가 있어.
애기 베이비 시트도 있고. 아니, 근데 이 어깨 층에 보면 계급 나와 있지 않나? 아, 그런 것도 그런가?
지금 오 층까지 저희가 올라왔다 왔습니다. 오 층까지 이렇게 흉가 체험을 했다 왔는데, 지금 지하도 있는데 지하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어, 지하를 어떻게 지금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지금 엄청 고민 중입니다. 오 층까지 다녀온 결과, 어, 제가 우리 아까 몇 층에서 내가 뭘 봤다 했죠?
제일 마지막 장 아니에요? 군복인데, 맨 처음.
군복이 보다 지금 사 층이죠. 네, 사 층에서 그 군복 있던 집에서 제가 뭐가 지나가는 걸 봤어요, 옆으로. 근데 그게 그림자인지 아니면 불빛인지 아니면 귀신인지 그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은 계속 진행해 볼게요, 여러분들.
지하는 문으로 막았네.
지하는 이렇게 다 막아놨어요, 여러분들. 못 들어가고.
응?
뭐 소리 나는데.
쟤요?
아니, 저 위에서. 아니, 여기가, 그냥 천정도 쳐보면 알겠지만, 먼지가 진짜 심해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도.
오 층 모서리에 뭐가 보이냐고? 오 층 모서리에 뭐가 보이면? 뭐가, 뭔 소리고?
오, 소린데. 와, 진짜 무섭다.
뭔 소린데?
모르겠어요.
방금 페트병 떨어진 소리 아니가?
네, 나 페트병 무슨 소리 들렸는데.
그니까. 방금 페트병 떨어진 소리 같은데, 이거? 방금 페트병 떨어진 소리 들렸다니까?
무슨 소리야?
진짜로, 진심으로. 페트병이 떨어진 소리가 들렸어. 일단 문 닫고 나갑시다. 일 차적으로, 일 차적으로 일단은 체험은 끝났고요. 제가 이 차적으로 다른 장소로 이동해 볼게요, 여러분들.